저는 인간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독선적이고 독재적 성향이 강한 위험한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
어,
왜냐하면 정치인의 가장 중요한 덕목은 언행이 일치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? 그래야 뭐 언론이 됐든 국민들이 됐든 또 해외 다른 국가가 됐든 예측을 할 수 있으니까요.
음,
그러니까 정치라는 게 예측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하면 국가가 정말 혼란한 시기를 겪을 수 있으니까.
예,
근데 과거 성남시장 시절과 경기도지사 시절의 업적은 상당히 뭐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액티브하게 일을 끌고 나가는 스타일이구나 이런 건 느끼겠는데, 대통령이 되고자 하고부터 그의 말과 행동을 보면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
예,
우리가 말과 행동이 일치한다는 게 <clears throat> 말은 예고편이고 행동은 본방이면은 아, 예고편대로 영화가 봤는데 예고편대로 재밌었네 이런 마음이 들어야 그 성공적인 관람인데, 예고편은 확 뻥 튀겨놓고 영화를 보러 갔는데 아, 낚였네 이거.
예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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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, 그렇죠. <laughs> 예. <laughs>
예고편 나왔던 1분 영상이 다네.
그렇죠. 화나죠.
화나잖아요.
예.
저는 비유를 그렇게 들고 싶어요.
어.
행동에 있어서 모든 게 지금 엇박이 나고 균열이 가고 있는 게 아닌가.